할렐루야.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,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. 형제들아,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니라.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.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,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. 아멘. 이 고린도전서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저자인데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사도 바울이 아무리 아무것도 전하지 않기로 했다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. 그래서 형제들아, 내가 너희에게 나갈 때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사도 바울은 많은 공부를 한 학자요, 또 아주 영성이 깊은 사람인데 아, 이 모든 것을 자기를 분토와 같이 버렸다고 했습니다. 그것은 뭐냐면 성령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아, 신앙생활을 하든지 목회를 하든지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할 때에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해야 될 줄 믿습니다. 이것은 이제 베드로 사도도 자기가 성령 받기 전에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예수님 부활하시고 어, 그 베드로 사도를 만났을 때 하나님 만나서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고 회개하고 이제 만났지만 예수님께서 세 번 말씀했습니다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. 또 네가 날 사랑하면 내 양을 치고 먹이라고 주님 말씀했습니다. 그때 이제 예수, 그 베드로 사도는 성령 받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은 하루에 삼천 명씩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은 우리가 목회를 할 때나 사람 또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이지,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뜨거운 그 마음과 은혜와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과 또 하나님의 권세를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덧입혀 주심으로 말미암아 영혼을 사랑하고 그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전도가 되고 또 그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진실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말씀과 같이 진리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.
그래서 우리도 이 사도 바울이 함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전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읽고 듣고 이 성경을 떠나지 않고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했사오니 그 길에 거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 듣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하는 하나님 칭찬을 들으시기를 저와 여러분께 축복하며 하나님 그 일을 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